안녕하세요, julie입니다. 세계문화유산 팸투어에 참여하기 위해 새벽에 일찍 나왔습니다. 서울시청 앞에서 모여 출발합니다. 오늘은 세계문화유산 중 백제 역사유적지구를 돌아볼 예정입니다. 첫 코스는 공주 무령왕릉과 왕릉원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백제의 역사는 한성시대, 웅진시대, 사비시대로 나뉘어집니다. 고구려 장수왕의 공격을 받아 사백구십삼 년 동안 수도였던 한성이 점령당하고 개로왕이 잡혀 죽임을 당합니다. 개로왕의 아들 문주왕은 황급히 웅진, 지금의 공주로 수도를 옮깁니다. 그 후 웅진시대 육십삼 년 동안 백제는 제이의 전성기를 맞습니다. 이곳은 웅진시대의 왕과 왕족들의 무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이천십오 년 백제 역사유적지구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되었습니다. 전시실로 가보실까요? 전시실에는 송산리 고분군의 발굴 과정, 무덤에서 출토된 많은 유물들이 있으며 오 호분과 육 호분, 무령왕 무덤의 모형이 있습니다. 송산리 고분군 중 무령왕릉은 천구백칠십일 년에 발견되었습니다. 육 호분 벽돌 무덤 내부에 스며드는 물을 막기 위한 배수로 공사 중에 왕릉의 입구가 드러났다고 합니다. 백제의 무덤 중 유일하게 주인이 확인된 무덤입니다. 공주에 오시면 꼭 한번 들려보세요. 이곳은 웅진시대의 문주왕, 삼근왕, 동성왕, 무령왕의 위패를 모신 곳입니다. 다음 코스는 공주박물관으로 가셔서 무령왕릉에서 출토된 유물들을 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감사합니다.
근육이 붙나 봐. 아, 그래, 얼마나 뜨는지. 집에 있다가. 지금 이천 얼마? 바지를.